안녕하세요. 오월 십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십팔 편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오늘 함께 묵상할 것이고요. 그 중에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아멘. 어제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시편 십팔 편은 그 표제어에서 보이는 것처럼 다윗이 곤고한 날, 그러니까 사위, 어, 사울로부터, 어, 쫓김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뒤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구원해 주시고 건져주신 그 은혜를 찬송하는, 아, 찬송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십팔 편은 지나간 자신의 삶을 회상하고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아, 그러한, 아, 내용입니다. 억울하고 힘든 일이 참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자기와 함께 계셨다, 그는 고백하고 있고요. 특별히 그 억울하고 어려운 일들을 겪을 수 있었던 중요한, 아, 원동력, 힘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공평하심 때문이었다. 이렇게 그는 오늘 시편 십팔 편 후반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공의롭고 공평하고 정의로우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애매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아주신 것이고요. 비록 그때는 잘 몰랐지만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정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와 같은 결과를 선하게 나에게 베풀어 주셨다. 그렇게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지요. 오늘 그래서 이십 절과 이십사 절에서는요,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셨다. 내 손이 깨끗함을 따라서 내게 갚으셨다. 두 번이나 동일하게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께서 의를 따라서 상 주시고 내가 깨끗한 대로 갚으셨다. 사실 이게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아, 나는 의롭게 살았는데 하나님이 의롭지 않게 갚아주셨다거나, 나는 정말 깨끗하게 살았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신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불쌍하고 비참한 것입니까? 어쩌면 우리의 신앙이 다 거짓이고 참으로 헛된 것이겠지요. 그러나 절대 아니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오늘 말씀처럼 읽었던 이십오 절부터 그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요, 그 행위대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의롭게 살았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것을 갚아주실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불의를 행하고 정직하지 못하게 살았다라고 한다면 죄송합니다만 이것조차도 하나님께서 보응해 주실 것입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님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낼 것이고요. 완전한 자에게는 완전함을 나타내시고 깨끗한 자에게는 깨끗함을 보이신다. 오늘 성경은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남을 속이고 폭력을 행하는 악인들에게는 그들을, 그들을 거슬러서 심판하시는 그런 심판자로 하나님 나타날 것이고요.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무자비하고 무관심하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일들이 똑같이 하나님의 자비와 관심을 우리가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한편으로는 은혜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엄중하게 이렇게 다가오게 됩니다. 여러분, 공평하고 정의로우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믿고 달려가십시오. 오늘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해도요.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흑암 중이지만 등불을 환히 켜주시는 것 같고요. 적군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고 담을 뛰어넘는 그런 강력한 힘을 주신다고 그렇게 다윗은 지난날을 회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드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자비롭고 행위 완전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주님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고요. 이와 같은 새 힘을 오늘도 공급해 주시리라 믿습니다.